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은 나주 혁신도시에 있는 나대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빛가람동 나주 혁신도시 입구에 있는 M라움빌리지 일 차 단지에 있는 나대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지금 보시는 광주에서 목포 간 국도 일 호선이 영산로, 지금 보시는 내길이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시면 인터체인지에서 바로 낙, 어, 혁신도시 그란 빛가람로 도로와 연결되는 혁신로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어, 혁신도시로 들어가는 지금 진입구의 도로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광주시에서 바로 이곳까지 약 한 삼십여 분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지역이 되겠으며, 현재 나주시는 인구가 십일만 칠천여 명 중에서 이십이만, 이백이십이만 평 정도에 되는 빛가람동에 인구는 현재 오월 현재 삼만 팔천삼백여 명으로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바로 진입구가 예, 지금 빌리지로 들어가는 지금 부, 부출입구, 예, 부출입구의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스마트 이 길로 진입하시면은 바로 어, 도로의 삼거리 코너에 있는 토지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빌리지타운에 지금 공유지로 돼 있는 나대지로 돼 있는 그러한 환경을 보고 계시고, 일부 지역에서는 건축들이 시행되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현재 혁신도시에는 십육 개 기관이 옮겨져 있는 상태에서 주변에는 빛가람 종합병원과 빛가람 사랑의 부영 삼 단지, 한국에너지 아, 예, 공과대학이 지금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고, 북쪽으로는 산포면 소재지가 있어서 여러분께서 생활권으로 안정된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많은 일, 이 차 단지로 구분되고, 이곳은 일 차 단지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환경에 바로 토지 근접에는 타인의 주택이 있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 주택 경계선으로부터 삼거리 코너 쪽에 지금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지금 적색 부분 삼거리 코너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M라움빌리지 일 차 단지와 혁신 사거리에서 부출입구 쪽으로 지금 진입하시면은 빛가람로에서 깜박거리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로가 혁신도시 혁신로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빛가람 종합병원 앞에 있는 사거리의 그런 교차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광목간 국도 일 호 영산로의 내기 교차로에서 빛가람 신도시 입구 빛가람로와 연결되는 혁신로의 빛가람 종합병원 앞에 교차로에서 좌회전 분양된 M라움빌리지 일 단지 내에 있는 나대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이 바로 단지로 들어가는 부진입구의 정문이 되겠고, 차량이 들어가면 개폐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지 내 스마트 이 길에 그런 포장된 모습이 되어 있고 외곽이 도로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도시지역 제이 종 전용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혁신도시 개발지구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는 타인의 주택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이곳 삼거리 코너 부분이 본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 지금 타운형 부분의 위치가 되겠고, 지금 이곳은 우측으로는 타인께서 이미 먼저 주택이 건축된, 현재는 본 토지는 공지로 되어 있는 삼거리 코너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해당 토지 건너편에 타인의 주택이 신축 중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이 동영상으로 보는 토지 주변의 환경도가 되겠습니다. 저곳에 지금 주택이 지어져 있는 삼거리 코너 쪽이 되겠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지금 팬닝하고 있는데 좌측 길의 끝부분이 바로 중간에 빛가람로에서 진입하는 그런 정문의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곳 차가 서 있는 쪽이 가쪽 길이 되겠습니다. 대지 총 면적으로는 백사 평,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본 부동산은 개인회사 분양택지로 분양면적의 도로 공유면적 이십칠 평이 포함된 전용 대지 면적은 칠십칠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매매 가격에 포함하여서 매매가 되겠으며 삼거리 코너에 되어 있는 그러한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이 종 전용 주거지역은 공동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 보호를 위해서 필요한 지역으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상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며 단독주택으로서는 삼 층 이하 건물, 제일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당해 용도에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천 제곱 미만 시설 건축이 가능하겠고 관할구역 면적 및 인구 규모, 용도지역 특성 등을 감안하여도 도시 군 계획 조례 정해져 있으며 국토의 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을 근거로 하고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빛가람 종합병원과 빛가람 사랑으로 부영 삼 단지, 한국에너지공과대학 등이 있으며 빛가람 신도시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주거용으로 건축으로 최적의 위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단독 전원주택 삼 층 이내 주상 건물, 개인 사무실 및 빛가람 신도시 근무인 생활주택 등 다양한 용도의 건축물의 저가발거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광주남구청에서 약 십오 분의 거리, 나주시청에서 팔 분여 거리, 대천 신도시에서 십여 분의 거리 위치한 영산로의 내기 교차로에서 혁신도시로 진행할 수가 있겠으며 좌측 M라움 빌리지타운 일 차, 일 차 단지가 되겠고 한전 방향에서도 진입, 다양한 방법으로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토지의 총 매매 가격으로는 본 부동산의 사정상 가격은 공표할 수 없으나 관심이 계신 분은 전화 및 문자를 주시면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좋은 곳에 좋은 나대지 구입해서 좋은 건축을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의 정보를 분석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부동산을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빠른 시일 내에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